예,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볼게요. 그 임시객체라고 하는 것이 네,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 뭐 이거는 방금 수업에서 공감이 형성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얘를 이게 어디 존재하는지 그 존재를 파악하시는 게 일단 급선무가 돼야 되겠죠. 먼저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소위 이제 수, 뭐 자료겠죠. 라고 하면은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죠. 변수가 있고 상수가 있는데 변수나 상수 같은 표현은 상당히 그 추상화되지 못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implementation에 가까운 표현인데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추상성을 높여서 표현한다라는 건 설명이 잘 안 된다는 뜻인 것 같기도 해요. 사람을 생물적 관점에서 물과 뭐, 뭐, 무기질과 어쩌고 뭘로 구현돼 있어요. 그렇게 설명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저라는 사람을 이루는데 필요한 생화학적 요소를 다 모아놓고 그걸 저라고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건, <laughs> 그건 그거지. 이거 만들 수 있는 재료 다 모아놨으니까 그걸 board marker라고 할 수 있냐? 아니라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적절한 형태라는 좀 두리뭉술한 표현이지만 이걸 이룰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됐을 때 이렇게 board marker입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변수 상수라는 표현보다는 뭐 어떤 표현이 더 이것보다는 그래서 이제 instance라는 표현이 훨씬 더 좀 추상성이 높은 표현인 거예요. 이게 씨 플러스 플러스이라는 언어에서는 변수 상수보다는 instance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거를 C언어 관점으로 보자면 약간 좀 이런 경향이 있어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갑자기 이제 이 얘기는 도로 왜 꺼냈냐면은 변수냐 상수냐를 구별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여기 A가 있는데 아까와 똑같이 삼 더하기 사라고 했다 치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 단순대입 연산자를 중심으로 이 왼쪽은 무슨 value? L value가 되죠. 그럼 이 오른쪽은 뭐가 됩니까? R value가 됩니다. 근데 R value는 일단 뭐가 올 수 있냐면은 L value가 다 R value가 될 수 있어요. 모든 L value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뭐가 오냐면은 변수나 아니면은 변수 혹은 상수 둘 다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 L value는 무조건 하고 뭐여야 돼요?
그건 변수여야 돼. 그렇잖아요. 삼에다 사를 넣으세요. 이거 안 되잖아요. 대입, 그 성립하지 않는 문, 문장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L밸류가 돼야 돼요. 그럼 질문. 자, 우리가 이거 개수 몇 개입니까? 좀 전에 했더니 자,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둘을 합쳐서 얻은 거 있죠. 중간 결과. 그게 얼마냐? 칠이죠? 이게 사 번이죠. 결국 이게 여기 대입된다는 건 된 건데, 그럼 질문. 이 칠은 변수입니까? 상수입니까? 응? 얘는 변수일까요? 상수일까요? 네? 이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돼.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시라고. 얘는 뭐여야 맞겠냐는 거죠. 얘는, 얘는 상수가 돼야 맞아요. 일단 여기다 단순 대입을 했다 치자고. 그, 그 뭐, 어, 그게 뭐 어떤 의미가 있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어떤 의미가 있어요. 곧 사라질 건데, 그리고. 그러니까 얘는 상수여야 돼요, 상수. 그 변해요, 이게? 아니, 뭐 예를 들면 삼하고 사를 더했는데 어쩔 때 기분 좋으면 칠이고 기분 나쁘면 팔 되고 그래요? 예? 대입 과정에서 막 애가 뭐 숙성돼? 뭐 그럴 리가 있어? <laughs> 그렇잖아. 뭐 clock 속도가 뭐 내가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더 빨랐기, 느렸기 때문에 숙성돼서 뭐 칠 점 오로 바뀐다든지 무슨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참고로 그런 말도 안 되는 현상은 어디 가서 생기냐면 저 우주 나가면 생겨요. 예. 그 저기 그 뭐야 그, 그 저기 초록 괴물 있잖아요. 헐크 아저씨. 예. 그 아저씨가 뭐 맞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예, 감마선 맞아갖고 그렇게 돼 있다 그러는데 정상적으로 감마선 맞으면 죽어요. 근데 그 우주에 가면 감마선이 쭈루루 나오면은 그 씨피유가 이렇게 한 대 빵 맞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영, 일이, 영과 일이 뒤바뀌는 경우가 생긴대요. 감마선을 씨피유가 맞아버리면. 그러니까 이제 우주 같은데 로켓 쏠 때 이제 씨피유가 이제 감마선에 내성이 있는 씨피유를 탑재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검증된 씨피유가 과거에 뭐였냐면 인텔의 이제 팔공삼팔육 뭐 일단 네, 어마무시한 옛날 씨피유죠. 근데 이제 그런 씨피유가 소유즈 같은 우주선에 장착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화성에 가 있는 큐리오시티니 뭐니 스펙이 엄청 낮은데 이유가 뭐냐면 그런 하드웨어든 그 감마선이든 뭐든 방사선이든 맞아도 이게 멀쩡하게 잘 작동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자, 뭐 그건 여담이고요. 자, <laughs> 참고삼아 알아놓으세요. 또 여기 C C plus plus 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네, 제가 많이 교육을 이렇게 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 <clears throat> C C plus plus 전문으로 하시는 분 중에는 그 무기 체계를 다루시는 분도 많았어요.
예, 지금 이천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C, C plus plus만 해야 돼요. 나는 그게 아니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만난 분들은 하나같이 일단 embedded 하시는 분들. 근데 embedded 왜 하세요? 그랬더니 아, 저는 이걸로요 무슨 무슨 뭐뭐 해야 되는데 특이하게 이제 거기에 전 무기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예요? 네, 제어기 만들고 있어요. 뭘 제어하세요? 미사일 날개요. <laughs> 그러니까 이 아저씨 버그 나오면 어떻게 돼요? 열어 죽어요. 큰일 나요. <laughs> 지금 웃을 일이 아니야. 그 아저씨 버그 만들면 큰일 나죠. 예, 거기는 이제 버그 나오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방위산업체라고 하잖아요. 그래 거기 계신 분들은 실수 한번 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embedded 체계는 절대 실패가 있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코드가 최대한 단순하고 간결해야 돼요. 절대 실패가 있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를 믿고 가도 될 만큼 완벽해야 돼요, 소프트웨어가. 그 기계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니까. 자, 어쨌건 다시 한번 돌아와서 얘는 상수예요, 상수. 안 변해요. 자, 그거를 여기에다 대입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게 얘를 instance라고 했다고 치자고. instance야. 오케이. instance인데 얘의 생명주기라고 할까요? 네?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지금 여기가 구문으로 마무리 졌다고 칩시다. 얘는 언제까지 살아남아 있어야 되나요? 언제 생겨나서 언제 사라지냐는 거죠. 예? 언제 생겨나서 언제 사라질까? 일단은 삼하고 사하고 더할 때 얘가 생기겠죠. 그러고 나서 단순 대입을 끝냈다고 쳐. 그럼 A의 값이 칠이 됐어요. 그럼 얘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사라져요. 사멸하게 돼 있어요. 그죠? 이건 대단히 중요한 이유인데, 근데 이거를 사멸시키면 안 된다라고 생각할 때 보통 이렇게 변수에 담아요. 예? 그러니까 연산을 하는데 구문이 막 굉장히 길어. 근데 그게 막 연산 한 열 개쯤 중첩돼 있어요. 그럼 보기 힘들죠? 연산자 우선순위도 헷갈리고. 그럼 어떻게 하냐면 한 두 개 연산하고 세 개 연산한 다음에 변수 하나 담아놓고 그 이어지는 A를 가져와서 다른 연산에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짠단 말이에요. 잘 생각해 보면 그렇게 짜고 있어요, 우리가. 맞죠? 근데 그걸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한 줄로 만들어 버리거나 세 줄, 네 줄짜리를 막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봤자 뭐만 떨어져요? 가독성만. 그러면 이게 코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내가 봐도 내가 헷갈리면 나중에 유지보수는 어떻게 돼요?
빠이빠이. <laughs> 저기 화성으로 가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내, 내가 기대한 대로는 코드가 이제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느 알아보기 쉬운 단계에서 코드를 끊어놓는 거죠, 사실은. 물론 이제 구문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도 있겠지만. 자, 어쨌거나 크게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갑니다. 연산의 임시 결과는요, 기본적으로 상수예요. 이 점이 되게 중요해요. 이게 상수라는 점이. 그러니까 L value예요, R value예요? R value예요, R value예요, R value예요. 여기다 대고 우리가 또 방점 한번 찍어줘야죠. 얘는 기본적으로 무슨 상, 무슨 수? 상수. <clears throat> 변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상수 객체이다 이거죠. 그러면 자, 이걸 조금 좀 확대해 볼까요? 좀 확대해 볼까요? 네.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 자, 확대를 좀 해보자. 여기에서 뭐 객체 형식이 뭔지 모르겠고, 일단 A는요, 뭐 B 더하기 삼 더하기 C 더하기 사였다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예? 그러니까 연산의 순위가 얘는 덧셈 연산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A하고 B하고, 아, 삼하고 더해서 연산 결과, 임시 결과가 하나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temporary 결과가 나올 텐데 걔를 티원이라고 합시다. 티원. 티원이라고 할게요. 그럼 티원하고 C하고 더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이걸 티투라고 그럴까? 그러면 티투하고 티포하고 더해서 티쓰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 말 맞죠? 그러면 임시객체가 몇 개야, 지금? 이렇게 봐도 하나, 둘, 세 개가 이 세 놈이 전부 다 이른바 임시객체가 돼요. 그러면 이건 이제 알겠다 이거야. 오케이, 알았어. 니들이 임시객체인 건 나 이제 잘 알아. 오케이, 알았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뭘 얘기해야 될 거냐면 이것들의 생명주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이거예요. 언제 생겨서 언제 사라지냐 이거지. 연산을 놓고 얘기할까요? 이렇게 연산하는 게 일 번 연산. 그럼 이렇게 두 번째 또 연산하는 게 이 번, 이렇게 연산하면 이게 이제 삼 번 연산이라고 치자고요. 즉, 일 번 연산을 수행해서 티원이 생겨났어요. 그러면 이 이어지는 연산에 삼하고 C를 더하는 게 아니라 티원하고 C를 더하게 돼 있는데, 그럼 티원하고 C를 더해서 티투가 나왔다 치자. 그럼 얘는 필요하냐는 거예요.
이걸 메모리에 놔둬봤자 좋을 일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integer 한 개라고 생각하면 아 그게 뭐 어째서 우리가 돈 일, 이 원이나 십 원, 이십 원이 아깝다고 아끼지 않잖아요. 예? 아니, 밥 먹을 때 십 원, 이십 원 차이로 아, 이 밥을 먹을까 저 밥을 먹을까 해서 예, 고민해요? 아니 천 원, 이천 원 차이가 나도 먹고 싶은 거 맛있는 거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이거 하나가 만 원이다 그러면 그건 얘기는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만 원, 이만 원 정도 되면은 얘기는 틀려질 거 아니에요. 생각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우, 야. 물론 내가 돈이 아주 많아. 만 원, 이만 원쯤은 뭐 신경 쓰는 액수가 아니고 나는 뭐 다루는 단위가 억 단위고 이러면 신경 안 쓰겠지. 그까짓 거야. 뭐 그걸 고민하느니 차라리 딴 데 에너지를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걸 우리는 합리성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자잘자잘한 거를 챙겨서라도 전체적인 효율을 끌어올리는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 그걸 신경 쓰다가 더 큰 걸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설계 단계에서 잘 선택해야 될 문제죠. 이제 뭘 할지는. 그러면 임시 객체래. 오케이, 좋아. 알았어. 언제 생겨서? 일 번 과정에서 생겨서 이 번 과정 연산이 끝났다 치면 얘는 얘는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없어도 돼요. 그럼 사라졌잖아요? 이거 할 때 이미, 그러니까 티투하고 C를 뭐 더하기 하고 있을 때, 아, 티원하고 C하고 더해서 티투가 생겨났을 때 티원은 쓸모없으니 없애버리자가 되겠죠. 그러면 이 메모리 하나만큼 덜 쓸 거 아니에요. 이게 객체면 이때 소멸자 불리겠죠, 이제. 이게 클래스라면 이때 생성자가 불려서 이 연산이 끝나면 얘가 티투가 생겨나고 얘는 소멸할 거라는 거예요. 필요 없으니까 없애버려야죠. 그걸 메모리에 놔둬봤자 만 원, 이만 원어치 손해 나는데 나한테? 그럼 나 안 해야지. 그럼 티투하고 사하고 더해서 티쓰리를 구했는데 그럼 얘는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거 없지. 그러면 이 티쓰리를 최종적으로 A에다 대입했다 칩시다. 그럼 A가 티쓰리가 됐어요. 그럼 얘는 필요 있어요? 없죠. 즉, 이 구문 하나가 끝났을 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이 세 놈 중에 살아있는 놈은 단 하나도 없어요. 다 사라지고 없죠. 없어요. 없잖아요. 제 말, 제 말 틀렸어요? 맞죠? 맞죠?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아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고민하게 되는 게 뭐냐면, 예를 들면 티투가 필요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지금 더해서 A를 최종적으로 구해서 목적을 이루었는데 잘 생각해 보니까 연산하다가 티투를 구했는데 이걸 이렇게 없애면 안 되고 난 얘가 필요해. 나중에 써먹어야 돼. 이어지는 또 다른 구문에서. 그럼 고민스럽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예? 이게 필요해. 나 얘 써먹어야 돼. 티투가 나는 꼭 있어야 돼요. 얘, 얘를 이어지는 다른 구문에서 티투를 써먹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변수에 담아야죠. 정확하게 얘기해줬죠. 그러니까 변수에 담아놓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아, 안 되겠다. 연산을 어디서 끝내요? 여기서 끝내야 돼. 응? 그 뒤가 더하기 사였죠. 그러면 티투를 일단 살려놓고 티투를 살려놓고 이어지는 구문에서 뭐 예를 들면 Z를 구한다 치고, 예? 아니면 이걸 Z로 바꿀까? 이걸 Z로 바꾸고 그 다음 여기를 A로 내려버리고 A로 내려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Z를 구했잖아요. T 그 사하고 더한다 그랬나? 그러니까 여기가 티투 더하기 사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예? 이걸 나중에 써먹어야 되니까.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얘는 변수로 처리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맞죠? 맞죠? 왜 rvalue 참조가 나왔냐고요? 이래서. 이래서. 예? 참조라고 하는 것을 많이 쓸수록 좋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클래스 객체를 선언할 때 그냥 하지 말고 참조 선언을 해라. 두 개를 쓰지 말고 하나만 놔두고 참조 선언에서 접근하면 될 일인데 왜 두 개 쓰냐 이거죠. 그리고 기왕이면 참조도 무슨 참조? 상수형 참조를 할수록 유리하다. 그거는 C plus plus 좀 프로그래밍 한 사람이면 다 하는 얘기예요. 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rvalue들에 대해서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생겼어요. 그래, 뭐 이게 다는 아니지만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가 더 필요한데, 그래서 탄생한 놈이 C plus plus에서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참조가 필요하다. 그래서 탄생하는 게 바로 rvalue 참조가 탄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참조자 같으면 이렇게 선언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integer에 대한 참조자 뭐 이렇게 선언하지만 rvalue 참조는 integer에 대해서 참조의 참조라고 쓰죠. 그럼 여기를 갖다가 대고 뭘 쓰게 돼 있냐면 초기 값으로 rvalue를 주게 돼 있는데, 이때 이 rvalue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얘들이지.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저거예요, 저거. 이거예요, 이거. 참조. 그래서 이제 그 C plus plus 일레븐의 rvalue 참조라는 건 뭐 때문에 생겨나는 거냐면 이런 것으로 인한 overhead가 있죠. 그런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얘가 생겨난 건데, 얘가 생겨난 건데 조금 더 신경을 쓰자면 결국은 또 뭐 하게 돼 있냐면 대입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laughs> 이거야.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이어지는 연산은 연산이고 여기 얘가 잘 보세요. 지금 티투가 여기에 대입, Z한테 대입돼야 되죠. 그리고 나서 사랑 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고민이 생겨요. 무슨 고민이 생기냐면 티원하고 C를 연산해서 티투에 담는 게 아니라 이걸 생겨서 만든 다음 복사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Z, 이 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버려? 이렇게. 그러면 하나를 없앨 수 있잖아. 어차피 있는데? 어차피 담아서 여기 될 거 아니야? 그럼 하나 만들어서 넣지 말고 있는 놈을 여기다 치환시켜 버리자는 거죠. 그게 R-value 참조. 이거 하자는 게, 이거 하려고 그래서 생겨난 놈이 이놈이에요. R-value 참조가 왜 생겼는지를 알아야지. 근데 그 말 한마디 하려고 지금 앞 시간 한 시간 동안 대략 떠든 거예요, 지금. 근데 그 한 시간도 그냥 한 게 아니라 수많은 얘기가 그 앞에 있죠. 그걸 다 한다고 치고 이제 그 앞전 얘기고 그 다음 이 얘기예요. 그거 하나 줄이려고. 근데 이제 얘기했잖아요. 그 하나가 그냥 하나가 아닐 수도 있다니까. integer 한 개면은 쉽지. 그딴 건 노력 안 해도 돼. 컴파일러 최적화에 의존하는 게 더 나아. 훨씬 낫지. 근데 객체가 돼버리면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다고. 덩치가 얼마나 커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제 그 객체 설계할 때 달린 거니까. 그리고 언급은 안 했지만 상속 나오면 어떡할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상속이 나왔다고 쳐보자고. 그럼 머리 쥐나는 거예요, 이제. 왜냐면 이게 하나가 얘 하나로 끝나지 않을 수 있어. Z가 알고 봤더니 무슨 뭐 X하고 Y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파생 파생된 거래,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 실제로 Z는 이만하거든요. X는 이만하고 Y는 이만하고 Z는 이만해. 그럼 덩치가 얼마나 큰 걸까? 그건 나도 몰라. 가봐야 돼. 이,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분석을 해봐야 된다고 이제. 그러니까 상속이 나오면 아, 지랄 맞아요 진짜. 상속이 나오는 순간부터 머리가 아파. 예. 오늘 상속을 다루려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상속이 나오면 머리 아픈 건 뭐냐면은 개발자들의 사고방식, 특히 절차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만 고수해 오셨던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분들의 머릿속엔 항상 뭐만 들어있냐면 얘만 들어있거든요. 현재만 들어있어. 응? 프로그램을 짜는데 지금만 생각해서 짜. 지금만 생각해서. 그러니까 그분들의 있는 그게 이 코드라는 것들은 이건 언제 실행되고 있느냐? 지금 현재 이렇다고 치고야. 과거나 미래의 개념이 없어요. 근데 상속이, 여기에 상속이 조합되는 순간, 여기에 상속이 딱 대입되는 순간 뭘 고민해야 되냐면은 이게 현재라고? 그럼 얘네 둘이는 시간상 뭐가 돼요? 그냥 과거지.
응? 과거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얘가 이걸 만든 사람이 조금 반짝반짝 하는 사람이면, 경험이 좀 많다면 미래까지 고민해야 돼. 응? 여기 지금 앉아 계신 분들 중에 C 플러스 플러스를 이미 좀 하신 분이 계신다면 C 플러스 플러스 개발한 지 배운 지 얼마 안 되잖아요? C 배우고 만약에 C 플러스 플러스 한 지 얼마 안 돼 있고 그래놓고 실무에 투입되죠. 그러면 자신이 생각해도 알아. 내가 짠 C 플러스 플러스 코드가 C 언어랑 별로 차이가 없다는 걸. 솔직히 안 느껴져. 왜, 뭐, 왜 내가 C 플러스 플러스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단지 뭐만 하고 있냐면은 클래스라는 이름으로, 예를 들면 옛날 같은 코드를 이렇게 쭉 짜놓을 텐데, 야, 안 되겠다. 배운 건 클래스고 이게 잘라가지고 이거 클래스 하나로 이렇게 만들고 앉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객체를 배워가지고 객체로 써먹는 게 아니라 코드 분할하는 데 쓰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분할했냐? 솔직히 잘 몰라. 아, 지금 그리고 이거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게, 나는 지금 얘가 문제가 아니라 버그가 하나 있는데 그 버그가 왜 났는지 하드웨어에서 의미를 찾아야 되는지 뭐 그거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내가 지금 이것까지 따지게 생겼냐고. 먹고 사느라 바쁜데 문화생활 하겠냐고 지금. 표현이 좀 그런가요? 하여튼 지금 사는 게 막 지금 당장 힘들어 죽겠는데 나보고 지금 누가 와서 보험 들으래. 네 인생을 길게 보잖아? 그럼 이런 걸 들어주는 게 좋대. 하, 막 화나죠? <laughs> 그건 아주머니 생각이시고요. 우리 엄마 친구만 아니면 정말 답답. <laughs> 네. 네, 일단 여러분이 취업을 이미 하신 분은 한 번쯤 경험이 있으실 거고, 학생이시면 네, 일 년에 한 번은 엄마 친구를 만나야 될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그때 현명한 선택하시고요. 네. <laughs> 안 그러면 족쇄가 하나씩 늘어요, 인생에. <laughs> 자, 요, 요러고 앉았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면 이걸 생각 안 했기 때문이에요. 이게 습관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현재, 그리고 현재 기준의 구문의 흐름, 시간의 흐름, 눈에 보이는 딱 그것만 보거든요. 자, 실력이 올라갈수록, 좋아질수록 내가 여유가 생기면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 협업을 어떻게 할 거냐를 논하겠죠. 근데 그것에 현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과거와 현재, 미래, 방향까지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대표이사님들이 머리가 빠개지는 이유가 거기 있죠. 팀의 리더들이 힘들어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고, 그분들이 코드 만질 시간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이유는 거기 있어요. 코드를 만질 필요가 없는 만큼 실력을 쌓아 올린 자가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는 이유도 거기 있고, 내가 안 짜고 있지만 저 사람이 나 대신 짜고 있다고 치고 그랬다고 치고 저게 개발됐다고 하면 동시에 어떻고 이게 이게 되니까 이걸 이렇게 이렇게 조합해갖고 오케이, 당장 문제는 해결됐는데 우리 이 년 후 유지보수를 생각하니 어쩌고, 이렇게 논리를 펼치다 보면은 더 이제 정신이 없어지고 이제 머리가 아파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상속 미리 땡겨서 좀 하자면 그래요. 상속이 나오면 제발 부탁인데 이거 나오는 순간 이걸 생각해라. 응? 시간의 흐름을 생각하세요. 이거를 시간의 흐름을 생각을 못하면은 상속을 배우는 이유가 없어요. 배울 이유가 없다고요. 아시겠어요? 자, 뭐 얘기가 또 좀 어프했습니다만은 다시 와서 R-value 참조는 이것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얘네들 때문에. 예? 이거 한 개 줄여보기 위한 문법이에요. 그리고 어, 이게 작은 덩어리 하나를 놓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큰 덩어리 놓고 생각하고 그걸로 성능과 효율을 올리는데 에, 이제 뭐 고민하게 된 거죠. 그 산출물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R-value 참조 이야기를 좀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코드를 좀 보면서 해야 되는데, 오늘은 사실은 지금 개인적으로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게 코드를 꼭 봐야 될까? 책에다 이 얘기 다 넣는다고 넣었는데 못 넣은 것도 있어요. 못 넣은 것도 좀 있고. 그래서 타이밍이 사실은 특강 타이밍이 지금보다 나중에 잡혔는데 제가 좀 갑작스럽게 일로 땡긴 이유는 이쪽 부분을 어떻게 하든 더 강조하고 싶었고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아마 어떻게 되면 다음번에 이 책이 이 판이 나오면은 이 쇄가 나오거나 그러면 오늘 강의가 거기 뭐야 큐알코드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나름 역사의 현장에 오셨는데? <laughs> 네. 자, 자자자, 어이, 또 꺼지고 있네, 이 녀석이. 네. R-value 참조. 어, 저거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끄집어내야 되는데, 예, 조금 더 꺼내야 되는데, 음, 자, 예, 하여튼 뭐 저거는 조금, 어, 잠시만요. 교재로 보면 여러분 책에서는 지금 설명한 게 뭐 한 이백십팔 페이지 정도 뭐 그렇게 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백십구 페이지에 이제 표가 하나 있죠. 뭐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는 걸로 하시고요. 네, 참고하시는 걸로. 자, 참고하시는 걸로. 그래서 저거하고 관련된 내용을 좀 이번에는 코드로 좀 볼 수밖에 없겠네요. 일단 여기서 이것도 한 가지 마무리를 하고 갑시다. 자, 여기까지 뭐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세요? 네. 그러면 일단 녹화 잠깐 끊고.